세이버는 페이트 시리즈에서 등장하는 서번트 중에서 탑급의 성능을 자랑하는 굉장한 클래스의 서번트입니다. 때문에 보통 주인공과 세이버는 굉장히 많이 엮이는 편이죠. 대부분 주인공의 서번트가 세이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각 작품에서 나오는 세이버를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참, 오늘 영상 또한 진명의 스포가 있을 예정이니 그 점 주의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페이트 제로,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할로우 아타락시아에서 등장하는 세이버 클래스의 서번트입니다. 진명은 아서왕으로 우리가 페이트 시리즈의 세이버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캐릭터이죠. 굉장히 뛰어난 세이버 클래스이며 세이버 클래스 중에서도 최강 중 하나이죠. 헤라클레스, 크울린 등 각 신화별 초특급 대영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의 클래스입니다. 스펙이 뛰어나지만 그것에 자만하지 않고 세세하게 작전을 짜고 싸우는 타입이라 세이버 클래스 중에서도 탑에 속하는 서번트입니다. 대표적인 보구로는 약속된 승리의 검 엑스칼리버 랭크 A2 플러스 대성보구가 있습니다.
エクスカリバー！
페이트 스트레인지 페이크에서 등장하는 세이버 클래스의 서번트는 리처드 1세입니다. 사자심왕이라는 별명으로 유명한 잉글랜드의 왕이죠. 기본 스펙은 앞서 소개한 아서왕보다 딸리지만 작품의 언급으로 봐서는 상당한 백병전 실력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이 됩니다. 백병전은 힘만 세다고 다 이기는 게 아니니까 말이죠. 또한 7권에서 분석한 결과 엄청난 화력과 전투력을 가지고 있는 길가메시와 헤라클레스만큼이나 강력한 서번트라고 언급이 됩니다. 리처드 1세는 스킬로 인해 민첩이 B랭크에서 A2 플러스까지 가속시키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스피드가 나옵니다. 대표적인 보구는 잡은 물건을 전부 유사 엑스칼리버로 만드는 영원히 먼 승리의 검 엑스칼리버, 랭크는 D부터 A 플러스까지 대군 보구입니다.
エクスカリバー！
페이트 아포크리파에서 등장하는 세이버는 흑의 세이버와 적의 세이버로 나누어집니다. 흑의 세이버를 먼저 알아보자면 진명 지크프리트로 독일의 서사시 닝벨룽겐의 노래에서 주인공으로 나오는 영웅이고 그의 검 발몽을 들고 여러 모험을 한 영웅이죠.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일화가 악룡 파프니르의 퇴치입니다. 파프니르를 퇴치함으로 그 피를 뒤집어 써서 그는 불사신의 육체를 손에 넣게 되었다는 일화이죠. 독일 제1의 대영웅으로 그에 맞는 불사신의 육체와 정점에 이른 검술을 가진 굉장한 캐릭터입니다. 지크프리트를 생각하면 앞서 말한 뛰어난 검술도 검술이지만 그의 내구력이 굉장히 돋보이는데요. 이는 아머 오브 파프니르라는 보구와 A랭크라는 높은 내구 status로 어지간한 공격과 보구는 통하지 않는다고 보면 됩니다. A랭크 이상의 보구와 신의 경지에 이른 카르나의 창술로 급소를 찔렀는데 긁힘밖에 못 내는 것을 봐서 굉장한 내구력을 지니고 있다고 봐도 무안하죠. 대표적인 보구는 용을 죽이는 업적을 달성한 저주의 성검, 환상대검 천마실추, 발몽, 랭크는 A 플러스 대군 보구입니다.
邪悪なる竜は
아포크리파는 흑의 세이버 지크프리트 말고 적의 세이버 모드레드 또한 등장하는데요. 모드레드는 원탁의 기사 중 하나이며 아서왕의 적자, 동시에 아서왕 전설의 종지부를 찍은 반역의 기사입니다. 이쪽은 방어에 치중된 지크프리트와 다르게 짐승 같은 공격력과 화력이 굉장한 세이버인데요. 1급 품의 서번트로 영웅살의 대영웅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마력 방출과 클라렌트를 사용해 엄청난 화력을 발사하며 웬만한 서번트는 단칼에 쓰러뜨릴 수 있죠. 아서왕보다는 떨어지지만 아서왕의 기술을 어깨 너머로 배우고 훔쳐서 자신의 것으로 만든 만큼 검술 또한 굉장하며 야수 같은 그의 공격은 방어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온몸에서 흘려넘치는 붉은 번개는 검을 휘두르기만 해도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보구는 나의 아름다운 아버지에 대한 반역 클라렌트 블러트 아서, 랭크는 A+ 대군 보구입니다.
ブラレントブラッド
페이트 프로토타입과 페이트 프로토타입 창은의 프래그먼츠에서 등장하는 세이버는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에서 등장하는 아서왕의 남자 버전 아서 펜드래곤입니다. 전투력이나 status는 같은 페스나 5차 세이버와 비슷한 정도로 마스터가 그리 뛰어나지 않음에도 역시 아서왕이네 할 만큼의 status가 나옵니다. 페스나의 세이버와 같이 마력 방출을 사용하며 굉장한 화력을 낼 수 있고 검술 또한 말할 필요 없죠. 대표적인 보구는 역시나 약속된 승리의 검 엑스칼리버, 랭크는 EX입니다. 엑스칼리버를 봉인한 13구속의 조건이 하나하나 풀리면서 더욱 화력이 늘어나죠. 제도 성배기담 페이트 타입 레드라인에서 등장하는 세이버는 오기타 소지로 일본 막부 말기의 교토를 중심으로 활약한 신선조의 1번대 대장입니다. 민첩 status가 높기 때문에 빠른 공격이 특기이죠. 다른 status는 세이버 클래스에 비해 그리 높은 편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낮은 신체 능력을 그의 뛰어난 검술과 축지, 보조 보구로 커버해나가며 전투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진짜 일본의 카타나 검사라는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서번트 같네요. 보구보다는 스킬 쪽에 붙어있는 무명 3단 찌르기가 그의 유명한 기술입니다. 3번 찌르기를 하는 스킬이며 회피가 불가능한 회피 불능의 대인 마검이죠.
これで決める。取った。無明三段突き。
페이트 엑스트라에서 등장하는 세이버는 네로 클라우디우스입니다. 붉은 옷의 세이버이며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의 기사왕과 정말 아니 거의 똑같은 외모를 하고 있죠. 네로는 앞서 소개한 세이버들과 다르게 뭐 딱히 특출나게 높은 status가 있는 건 아니고 그렇다고 status 종합이 높은 것도 아닙니다. 물론 네로가 그렇다고 해서 개똥 쓰레기 서번트는 아닙니다. 앞서 소개한 캐릭터들이 대영웅이나 대영웅에 버금가는 캐릭터들이 나와서 그렇지 엄청나게 약한 캐릭터는 아니죠.
작중 너프에 너프를 받은 가웨인에게 정면승부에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종합하자면 대영웅과 대영웅에 견줄만한 서번트는 아니고 1tier보다는 2tier 애매한 강함에 속한 서번트라고 할 수 있죠. 대표적인 보구는 여자아이가 노래하는 꽃의 제정 라우센트 클라우디우스로 황금극장을 마력으로 형성하는 아에스투스 도모스 아우레아를 형성하고 사용하는 보구이죠.
万代の喝采を聞け。インペリウムの誉れをここに、咲き誇る花のごとく開け黄金の劇場よ。受け取るがよい、ラウセント・クラウディウス。
오늘 이렇게 각 작품에서 등장하는 세이버에 관해 알아봤는데요. 너무 많은 바람에 페이트 그랜드 오더는 뺐고 제가 미처 알아보지 못한 서번트들이 있을 수 있으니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